칠십팔 종의 영어성서 비교해설 출애굽기 일 장 이스라엘의 고통 세 번째 시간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격하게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But the more they afflicted them. 그러나 그들이, 애굽 사람이죠. 그들이 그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학대, 더 학대하면 할수록 the more 그들은 수가 증가하여 성장하였고 그리고 그들은, 이건 애굽 사람, 그들은 근심이 되었습니다. Because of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근심이 되었습니다. And the Egyptian, 애굽 사람들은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사람들을 made 하게 했습니다. To serve with rigor, 엄격하게 일하도록 했습니다. And they made their lives, 그리고 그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을 더욱 비참하게 했습니다. With hard bondage, 고된 농로, 고된 농로로, 고된 노동으로 그들의 삶을 더욱 비참하게 했습니다. 그 노동, 고된 노동이란 것은 뭐냐? And mortar, 역청 이기는 것과 and brick, 벽돌 쌓는 것과 and in all manner of 모든 종류의 서비스 노동 in the field, 들판에서 모든 종류의 노동, 이러한 노동으로 힘든 그 농노로 그들의 삶을 더욱 비참하게 했습니다. All their service, 그들의 모든 노동, wherein they made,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 사람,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강요한, 일하게 한 모든 그 노동은 was with rigor, 엄격하였습니다. 엠엘비. 그러나 더욱 그들이 held them down, 억압함, 억압하면 억압할수록 the fast they grew, 그들은 더욱 더욱 빠르게 되었고 and they spread themselves, 그들 스스로가 퍼져나갔습니다. 퍼져나가서 until Egyptians, 애굽 사람들이 드디어 until 드디어 마침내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거칠게 거칠게 그 이스라엘 자손들을 노예시켰습니다. 노예로 부렸습니다. 그들은 가혹하게 했습니다. 그들의 삶을 by hard service, 힘든 노동으로 가혹하게 했습니다. 어떤 거냐? 어, 그들을 그 mortar 역청과 역청 굽는 것, 어, 벽돌 만드는 것, all sorts of field work, 모든 종류의 노동, 노동으로 노동을 그들에게 일하게 했습니다. Everything they forced them to do by harsh treatment. 그들이 그들에게 일하라고 강요한 것은 일하라고 강요한 것은 거치, 거친 대우로 일하게 강요했습니다. 엠에스지. 그러나 애굽 사람들은 그들을 일을 더 힘들게 일을 시켜, 시키면 시킬수록 the more children of the Israelite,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 많은 아이를 가졌습니다. 그 children everywhere, 모든 지역에 어디서든지 애들이 있었습니다. 어, Egyptian got so, 애굽 사람들은 그들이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견딜 수 없게 이르렀습니다. And treat them worse than ever. 그 전보다도 더욱 그들을 나쁘게 대우했습니다. Crushing them with slave labor. 노예 노동으로 그들을 아주 짓무게 했습니다. 힘들게 했습니다. They made them miserable with hard labor. 이 hard labor는 그 뒤에 나온 겁니다. 그들은 그들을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힘든 노동으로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힘든 노동에는 벽돌을 만들거나 벽돌과 그 역청을 만들고 등이 등골이 빠지는 거죠. 등이 부러질 부러지는 노동, 들판에서 등이 부러지는 노동, 노동이었습니다. 그들은 piled on work, 계속 일을 시켰습니다. Crushing them under the cruel workload, 무거운 잔혹한 그 노동의 노동의 짐 아래 그들을 가혹하게 했습니다. 엠이비. 그러나 그들이 그들을 더욱 억압하면 억압할수록 그들은 더욱 숫자가 불어나서 증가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들 애굽 사람들은 abhorred, 이스라엘 사람들을 싫어하게 되어 싫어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엄격하게 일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힘든 노동으로 그들의 삶을 더욱 비참하게 했습니다. 그 힘든 노동이란 것은 역청과 벽돌 그리고 들판에서의 모든 종류의 노동입니다. 그들의 모든 일, 그들이 그들에게 하게 한 모든 일들은 was with rigor, 엄격하였습니다. 가혹하였습니다. 에너지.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욱 억압받으면 억압받을수록 그들은 그 수가 증가되고 퍼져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들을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서 어, 일을 힘들게 일을 강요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등이 부러질 노동, and mortar, 역청과 벽돌과 모든 역청 굽는 것과 벽돌 만드는 것과 들판에서 모든 노동에서 등이 부러질 정도로 그들의 삶을 비참하게 했습니다. All the jobs, 모든 일들은 애굽 사람들이 그들에게 준 모든 일들은 was 잔혹하게 힘들었습니다. 엠케이제이브이. 그러나 그들이 더욱 그들을 억압하면 억압할수록 그들은 수가 증가되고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그 수 때문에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거칠게 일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힘든 노동, 즉 역청과 벽돌과 모든 종류의 들판에서 일로 그들의 삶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들이 그들에게 하게 한 모든 그 일들은 was with harshness, 아주 거칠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잔혹했습니다. 엔케이제이브이. 그러나 그들이 그들을 더욱 학대하면 학대할수록 그들은 수가 증가, 증가되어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애굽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 대하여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엄격하게 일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삶을 힘든 농노로 더욱, 더욱 비참하게 했습니다. 그 힘든 농노의 그 노동, 억압된 노동은 어, 뭐냐 하면은 역청을 만들거나 벽돌을 굽거나 들판에서의 모든 종류의 노동입니다. 그들이 그들에게 일하려고 한, 일하려고 한 모든 종류의 노동에서, 노동에서 노동은 was with rigor, 엄격했습니다. 가혹했습니다. 엔에이비. 하지만은 그들이 더욱 압제받으면 받을수록, 이스라엘 사람이요. 또 그들은 수가 증가되고 퍼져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reduce 그들을 reduce to cruel slavery, 잔혹한 노예 신분으로 격하시켰습니다. 격하시켜서 그들의 삶을, 그들에 대한 그들의 삶을 더욱 비참하게 했습니다. 힘든 노동으로 역청과 벽돌과 모든 종류의 들판 일에서 힘든 노동으로 그들의 삶을 비참하게 했습니다. 그 모든 그 잔혹한 그 노예의 운명입니다. 엔이비. 그러나 그들이 더 거칠게 그들이 대우를 받으면 받을수록 이스라엘 사람이 the more their numbers, 그들의 수는 beyond all bound, 모든 경계를 넘어서 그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증가하였습니다. Until 그리하여 그리하여 애굽 사람들은 혐오하게 됐습니다. 그들 보는 것 자체를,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는 것 자체를 혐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이스라엘 노동을, 이스라엘 그 노예를 무자비하게, 무자비한 그 가혹함으로 대우했습니다. 그리고 삶을, 그들에 대한 삶을 Cruel servitude, 잔인한 노동으로 더욱 힘들게 했습니다. 그들을 to work on 흙, 흙 작업과 brick making, 벽돌 만드는 것과 모든 종류의 노동, 들판에서 모든 종류의 노동을 시켰습니다. 세팅. In short, 간단히 말해서 그들은 그들의 그들을 그 무자비하게 사용했고 노예로서 모든 종류의 힘든 노동의 모든 종류의 노예 모든 종류의 힘든 노동에서 노예로서 그들을 무자비하게 사용했습니다. 엔에이비알이 하지만은 the more 그들이 더 압제를 받으면 받을수록, 이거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The more they multiplied, 그들은 수가 증가되었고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그들을 혐오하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잔인한 노예 신분으로 격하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그들에 대한 삶을 더욱 비참하게 했습니다. 힘든 노동으로. 역청과 벽돌, 들판에서 모든 종류의 노동에서 잔혹하게 in all their labor, 모든 종류의 모든 노동에서 잔혹하게 잔혹하게 대우를 했습니다. 엔에이에스비 그러나 the more they oppressed them, 그들을 어, 압제하면 그들이 압제하면 압제할수록 그들은 수가 증가되고 더 more 더 많이 그들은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두려워했습니다. 애굽, 애굽 사람들은 폭력을 사용했습니다. 강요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노동을 강요하기 위해서 폭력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힘든 노동, 역청과 벽돌과 모든 종류의 들판에서 노동에서 노동에서 힘든 노동으로 그들의 삶을 더욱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노동, 그들이 강요된 강요 그들이 그들이 수행하도록 노예로서의 그들을 수행하게 한 그 강요된 모든 노동을 말합니다. 아니지. 그러나 애굽 사람들이 그들을 더욱 압제하면 압제할수록 그들은 수가 증가되고 퍼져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심각하게 심각하게 그 어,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써 일하게 했습니다. 무자비하게 일하게, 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힘든 노동, 역청과 벽돌과 모든 들판에서의 모든 종류의 노동으로 그 힘든 노역에 의하여 그들의 삶은 힘들었습니다. 모든 종류의 노동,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구된, 주어진, 요구된 모든 종류의 노동은 was rigorous, 가혹했습니다. 엄격했습니다. N E, W는 없습니다. N E T, N T, 머덕은 신약 말씀입니다. N C B. 그러나 그들이 압제면, 압제를 받으면 받을수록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은 더욱 수가 증가되고 성장했습니다. Beyond measure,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측, 측량 이상으로, 어, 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숫자가 증가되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면전에 두려, 면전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런 거로 그 애굽 사람들은 그들을 일하게 하고 그들을 거칠게 대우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힘들게 하고 그들이 흙과 흙벽돌과 또 들판에서 모든 종류의 노동을 하게 강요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모든 종류의 힘든 노동을 강요했습니다. N C B. 그러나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일하게 더욱 강요하면 강요할수록 그들은 숫자가 증가되고 spread out, 퍼져나갔습니다. 일을 많이 시키면 저녁에 피곤해가지고 부부 생활도 못할 건데 역시 애는 잘 논다 이 말이죠. So the 그래서 Egyptians, 애굽 사람들은 대단히 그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더욱 많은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비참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벽돌 만들고 벽돌과 그 역청 만들고 또 들판에서 모든 종류의 일을 하도록 강요를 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자비롭지 않았습니다. 자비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in all their painful, 그들의 고통스러운 노동에 있어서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엔아이브이, 티엔아이브이. 그러나 그들이 압제를 받으면 받을수록, 이거는 이스라엘 사람이죠. 그들은 수가 증가되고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거칠게 힘들게 일을 시켰습니다. 일하다도 되고 일을 시키다도 됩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거친 노동, 벽돌과 몰타르, 역청과 들판에서 모든 종류의 노동에서 힘든 노동으로 그들의 삶을 비참하게 했습니다. 모든 그들의 노동, 애굽 사람들이 그 그들을 그들을 거칠게 모든 힘, 힘, 모든 힘든 노동에서 애굽 사람들은 그들을 거칠게 대했습니다. 엔아이알비. 그러나 worse the slave drivers, 그 노예 감독관이 감독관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더욱 나쁘게 대우하면 대우할수록 the more Israelites, Israelites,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 많이 있었습니다. The more 더 많이 있었습니다. 더, 더, 많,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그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힘들게 일하도록 했고 그들은 그들에게 어떤 동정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들의 힘든 노동으로 고통을 당했습니다. 노예 감독관들은 그들이 벽돌과 진흙 작업하도록 강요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든 종류의 들판에서 노동을 하도록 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들에게 어떤 결코 어떤 동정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대단히 힘들게 일하도록 했습니다. 엔엘비. 그러나 애굽 사람들이 그들을 더 고통스럽게 하면 할수록 그들은 드디어 그 땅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두려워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힘들게 일하도록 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그들의 삶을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힘든 힘든 노동으로 그들의 삶을 비참하게 했습니다. 뭐하네? Building with stone, 돌로서, 돌과 돌로서 그 건축을 한다든가 들판에서 모든 종류의 노동을 하는 것으로서 그 힘들게 더욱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을 그들이 더욱 대단히 힘들게 일하도록 했습니다. 엔엘티. 그러나 애굽 사람들이 그들을 더 압제하면 압제할수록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욱 수가 증가되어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들은 더욱 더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자비가 없이 일을 시켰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비참하게 했습니다. 그들에게 역청을 섞거나 벽돌을 만들거나 들판에서 모든 그 하는, 하는 일을 강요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그들의 요구에서 거칠었습니다. 무자비했습니다. 티제이비. 그러나 그들이 더욱 압제를 받으면 받을수록, 뭉개지면 뭉개질수록 그들은 수가 증가되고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두려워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노예로, 노예 신분으로 강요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견딜 수 없게, 힘든 노동으로 견딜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 힘든 뭐냐? 어, 흙, 흙으로, 흙으로 작업하고 또 벽돌로 작업하고 들판에서 모든 종류의 노동, 그 노동에, 그 노동을, 노동인 힘든 노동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견딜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모든 종류의 노동을 forced, 강요했습니다. 엔제이비. 그러나 그들의 삶이 더욱 힘들게 되면 될수록 그들은 수가 증가되고 퍼져나갔습니다. 드디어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그들에게 자비를, 모든 요구, 그들이 행한, 그들이 만든 모든 요구 조건에서 자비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그리고 그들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힘든 노동으로, 즉 땅을 파거나 벽돌을 만들거나 모든 종류의 들판에서 일을 하는 것 등으로 그들의 힘든 그 노동으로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종류의 노동, 노동, 그들은 그들에게 모든 종류의 노동을 자비 없이 강요를 했습니다. 오제이비 그들이 그들을 학대하면 학대할수록 그들은 수가 증가되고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because of the 브나이 이스라엘, 브나이 아들들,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들은 브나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거칠게 무자비하게 엄격하게 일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삶을 비참하게 했습니다. 아도바, 아도바 노동, 카데시, 힘든 노동으로, 힘든 노동으로 그들의 삶을 비참하게 했습니다. 그게 뭐 힘든 노동이 뭐냐? 역청과 벽돌과 모든 종류의 그 노동, 사데 들판에서의 모든 종류의 노동에서 그들이 행한 모든 일들은, 그들은 그들에게 행한 모든 일들은 was with rigor, 엄격했습니다. 가혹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